배구와 함께라면 Everyday 스페셜 V. 안녕하세요, 전세현입니다. 오늘 저와 스페셜 V 함께해 주실 두 분 소개합니다. 유한준 기자 그리고 석진욱 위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여자부 경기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연승으로 흐름을 끌어올리려는 두 팀이죠. 흥국생명과 지에스칼텍스의 맞대결이 펼쳐졌는데요. 과연 승부의 기세는 어디로 기울었을지 주요 장면들 하이라이트로 바로 만나보시죠.
직선 서브 받쳐주고 갑니다. 살포시 넘겼지만 수비됐습니다. 실바부터 공격 출발. 짧게 석공 쳐다랍니다. One blocking 김수지. 물러나면서 리시브 높아요. 밀어넣기 뒤쪽에 아무도 없습니다. 동점.
결국 오늘의 경기를 봤을 때는 리시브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네, 흥국생명의 연속 삼 득점. 긴 서브 어택 라인 넘어서 언더핸드 토스. 중요한 공격 손 맞고 벗어납니다. 블록아웃.
방금은 아슬아슬했지만
이런 류의 공격을 상당히 잘하죠.
그렇죠. 상대편으로 상대하면 상당히 힘듭니다.
예. 유서연의 서브 안쪽에 떨어집니다. 깊숙한 위치로 최은지가 비켜줬고 도수빈까지 공은 떨어졌습니다. 흥국생명 동점의 기회. 김수지 출발합니다. 세팅. 다시 실바 가운데로 집어넣습니다. 강약 조절도 됩니다. 때는 세트 이십 득점 이후에 실바의 비중이 더 올라갔습니다. 다이렉트 집어넣습니다. 확실하게 달아납니다. 일 세트의 지에스칼텍스.
제대로 받았다고 생각을 해도 공이 튑니다.
마지막까지 움직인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왼쪽 솟구쳐 올라갔습니다. 어렵게 토스 찍어 눌렀습니다. 연속 이 득점. 레베카 드리블을 많이 했습니다. 서브는 길게. 실바 먼 거리 자기 진영. 한 번 더 때립니다. 삼 단 처리 실패. 지에스칼텍스 세 포인트. 우회전 서브 짧아요. 주고 받습니다. 쳐냅니다. 최은지 삼 득점, 공격 성공률 백 퍼센트. 서브도 최은지. 실바 백어택 결국 쳐내면서 일 세트의 마침표를. 십오 대 십이. 김수지 낮은 자세. 오른쪽 실바 다시 한번 블로킹. 최은지 현재 삼 득점, 칠십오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서브 좋아요. 높게 오픈 수직으로 떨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블로킹. 이십 대 십오. 날카로운 서브.
보세요. 수비 안정감 넘칩니다. 푸시 공격. 거리 조절도 되고 있습니다. 직선 길게. 야, 세터에 붙어 들어가면서 이동 공격을 성공했습니다. 김수지. 서채연, 전위에는 레베카가 있습니다. 실바 막힐 뻔했고요. 어렵게 이 단 연결 많이 붙었어요. 다시 흥국생명 힘을 뺍니다. 이십사 대 십육 흥국생명의 세포인트. 백토스 다시 밀어넣기 낮은 자세 수신호를 보냈습니다. 더 높게 띄워줍니다. 이렇게 이 세트 흥국생명이 반격에 성공합니다. 십삼 대 십삼. 백토 맞고 넘어갔습니다. 역동작 실바부터 공격 출발. 왼쪽 블로킹! 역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피치의 서브 물러나면서 리시브 짧게 섞어. 어, 지에스는 오랜만에 속공격점이 나왔고요. 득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터 김지원의 서브 연결합니다. 높게 오픈 스파이크. 어려운 공격을 성공했습니다. 김다음 길게 빼줍니다. 한 점 차. 오른쪽 찍어 눌렀습니다. 실바는 블로킹도 공격적입니다. 자, 어디로 갈까요? 높아요. 짧게 끊어서 때렸습니다. 연타. 하이볼 직선으로 뺍니다. 스파이크로 갑니다. 오른쪽 바닥을 때립니다. 레베카 수비를 했습니다. 오른쪽 후위 공격 길게 벗어납니다. 우회전 서브 오른쪽 이동 공격 수비 해냈어요. 연타 블로커 손에 맞지 않고 자기 진영에 떨어졌습니다. 호이트 범실 최은지 서브 들어갑니다. 두 점 차로 달아납니다. 흥국생명. 최은지 짧게 갑니다. 안고 떨어졌습니다. 길게 서브는 아웃입니다. 두 점 차로 끌려갑니다. 지에스칼텍스 피치의 서브 넘어가면서 삼 세트가 종료됩니다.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십삼 대 구.
언더핸드 토스 또 흔들렸습니다. 지금도 실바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조금 분위기가 다운되고 있죠.
아니, 초반을 복귀해보면 주전 세터였던 안혜진이 흔들려서 지금 교체가 된 상태거든요.
네, 맞습니다.
다시 맞춰서 갑니다. 오, 이번에 흥국의 연결이 흔들렸습니다. 낮은 자세 시석고 선수들의 콜플레이 긴박하게 이루어졌고요. 백어택 가로막기 득점! 실바가 오늘 경기 처음으로 빠졌습니다. 김주향이 들어갑니다. 레베카의 반격 직선입니다. 지에스칼텍스의 오픈 공격의 빈도가 높습니다. 앞쪽에서 자릅니다. 오른쪽 직선. 다양한 공격 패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레베카 길게 다시 오른쪽 이동. 피치 십오 득점. 피치 선수가 이제 오십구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박수현의 서브였고요. 실바 아, 투입되고 나서 첫 공격이었는데 아웃입니다.
네, 너무 깊은 각만 바라봤던 것 같고요.
네, 변함없는 활약을 펼쳤던 실바인데요. 레베카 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십구, 오늘 삼십 득점의 실바, 오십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길게 아웃입니다. 이십삼 대 십구. 김미연 서브. 오, 타점이 떨어졌고요. 스파이크. 레베카! 실바의 백어택! 짧게 비속공!
좋아요.
레베카 오픈 스파이크! 득점! 레베카! 세팅! 예치 이동 공격으로 오늘 승부의 마지막 점수를 뽑습니다. 이십오 대 이십일 넉 점 차 흥국생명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흥국생명이 지에스칼텍스를 상대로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합니다. 레베카 선수가 이십팔 득점으로 맹활약해줬고요. 피치 선수가 십육 득점, 공격 성공률 육십삼 퍼센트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흥국생명이 홈코트의 힘을 정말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주도권을 놓치지 않으면서 정말 값진 승리를 챙겨갔는데요. 흥국생명이 이렇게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한방 어디에 있었다고 보시나요?
네, 뭐 안방에서 아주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는데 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블로킹이라고 봐야겠죠.
네.
어, 흥국생명은 오늘, 어, 지금 이다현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공백이 있는데 오히려 오늘 경기에서 좀 밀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블로킹에서 우위를 보여서 승리로 장식을 했고요.
네.
중앙을 든든하게 지킨 피치 선수가 이 세트에서, 이 세트에서만 블로킹 세 개, 십, 그리고 십오 점 이후에 연속 블로킹을 잡아내면서 경기, 그 세트 흐름을 가져오는 데 결정적인 또 영향을 끼쳤고, 음, 베테랑이자 맏언니인 김수지 선수가 또 레베카, 최은지, 서채현, 정은주까지 또 블로킹에서 또 힘을 보탰기 때문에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었고요.
네.
음, 결국 선수들이 이런 좀 하나씩 좀 힘을 좀 보탠 부분이 역전승을 만드는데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이 높이의 싸움에서도 흥국생명이 우위를 가져갔지만 또 이번 경기 승기를 결정지은 건 역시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있었다고 봐도 되겠죠?
아, 그렇죠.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조금 방금 언급한 것처럼, 어, 정윤주 선수 외에도, 어, 김, 오늘 경기는 특히 김다은 선수와 최은지 선수의 또 활약이 되게 좋았어요. 특히 이제 흥국생명이 세트를 가져온 이 세트부터 레베카 선수의 공격이 몰리지 않고 또 김다은, 최은지 아웃사이드 히터에서 또 좋은 점수를 내줬고요.
네.
김다은 선수는 십삼 점, 그리고 공격 성공률 오십이 퍼센트, 블로킹 두 개. 최은지 선수는 구 득점에 공격 성공률 사십칠 퍼센트, 블로킹 한 개를 보태면서 아주 쏠쏠한 활약을 해줬습니다.
네.
뭐 그렇기 때문에 레베카 선수가 공격 부담을 덜어냈던 건 뭐 당연한 거고요.
네.
어, 레베카 선수는 또 이십팔 점에 공격 성공률 오십 퍼센트, 그리고 무엇보다 좀 눈여겨보아야 될 부분이 레베카 선수가 최근 경기에서 범실이 없어요.
네.
정관장전에서도 제가 기억하기로 범실이 하나인가 두 개였던 걸로 기억하고 그 전 경기 페퍼저축은행전에서는 비록 경기는 졌지만 범실이 없었습니다. 네.
어, 이 범실이 없기가 참 쉽지 않은데 정말 좋은 활약해준 레베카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예.
이렇게 중앙의 힘과 또 날카로운 공격으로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준 흥국생명인데요. 이어서 여자부 정규리그 순위 함께 살펴보시죠. 팔 연승 한국도로공사가 굳건히 선두를 지키고 있고요. 그 뒤를 페퍼저축은행이 쫓고 있습니다. 그리고 흥국생명이 이날 승리로 이 연승을 만들면서 사 위에 자리하고요. 오 위 현대건설 사 연패, 최하위 기업은행 육 연패입니다. 이번엔 남자부입니다. 분위기 회복에 절실한 현대캐피탈과 또 이렇게 연승을 이어가려는 한국전력의 맞대결 하이라이트로 바로 만나보시죠.
서재덕, 하승우 다시 때립니다.
좋아요.
성공입니다. 서재덕 따라가고 있는 현대. 자, 리시브 흔들었습니다.
자, 흔들렸어요.
하이볼 쉽지 않아요. 보내야죠. 추격 기회입니다. 이준혁 왼쪽. 자, 한 차례 걸렸고요. 다시 갑니다.
자, 또 가죠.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연속 득점의 레오.
뜹니다. 신영석의 속공 찌트러 때릴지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었을 텐데요. 속공을 성공시킵니다. 최민호 맞받아칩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이주엽 세터의 경기 운영이 풀려갑니다.
네, 다시 한번 레오의 서브인데요. 레오, 자, 좋은 서브 들어갔어요. 넘어오는데요. 주심 휘슬과 함께 한국전력의 범실 동점이 됐습니다. 이시우, 한국전력, 베논.
좋아요?
아, 좋은 공격이에요.
네.
네. 뭐 이건 줘야죠.
네, 그렇죠.
네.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출전기에 계속 부여받습니다.
갈증이 있을 텐데요. 베논입니다. 직선타.
높이 있는 블로킹이 있으면 반크로스나 직선 때리기 힘들어요.
네. 예. 다시 한번 허수봉. 아, 볼이 어디 갔나요? 아유, 저거 어떻게 가져오죠? 아, 두 명을 만들어야 될 텐데요.
자, 왼쪽으로 선택했어요.
어디로 갈까요? 베논. 아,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듀스로 갑니까? 허수봉 블로킹! 신영석이 끝냅니다. 멈추게 할 수 있을지. 레오의 서브입니다. 올라갑니다. 베논. 아, 뒤에 레오가 있어요.
아, 수비 기다리고 있었어요.
반격의 허수봉 갑니다. 허수봉. 허수봉 빠르게 중앙 최민호. 네, 최민호. 자, 백토스인데요. 서재덕 빨라요. 네.
두 왼손잡이 선수들의 대결이었는데 서재덕이 승리했습니다.
<laughs>
중요한 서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한국전력은 리시브 하나가 중요해 보입니다. 허수봉 갑니다. 정민수 버팁니다. 베논의 공격입니다. 스파이크! 자, 살렸고요. 현대캐피탈의 반격 기회. 레오! 아웃입니다. 누가 세트포인트로 갈까요? 이십삼 대 이십삼 결정 랠리. 서브 득점!
아, 정말 오늘 서브 무섭습니다.
를 코너에 몰아넣고 베논 다시 한번 던집니다.
자, 넘어요.
던집니다. 이 세트를 끝낼 기회, 완벽한 찬스볼입니다. 베논 갑니다. 안테나가 흔들렸습니다.
자, 여기서 범실이 나오네요.
네, 이십육 대 이십오. 한국전력이 현대캐피탈을 코너에 몰아넣을 수 있을지. 오른쪽 나갑니다.
나갔어요.
주심의 비디오 판독.
레오 선수를 잡기 위해 서재덕과 하승우가 지금 스위치한 상황인데
예, 다시 동점
서브 중요합니다.
나갑니다.
아하.
네. 이번 세트를 놓친다면 불안감이 커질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다시 한번 한국전력의 세트포인트 블로킹! 끝냅니다. 세트스코어 이 대 영. 십육 대 십오.
올라갑니다. 신호진 블로킹! 신영석 십칠 대 십오.
신영석이 항상 모입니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배가 될 수 있는 그런 세트입니다.
예. 서재덕이 받습니다. 베논이 때립니다.
지금 이 공격은 잡지 못하는 공격이에요.
예. 십칠 대 이십.
잘 흔들었어요.
네, 올라갑니다. 베논 짧게. 자, 수비됐고요. 레오의 공격. 블로킹! 베논!
블로킹 안에 쌓였어요.
그렇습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기회인데요. 현대 올라갑니다. 한국전력 블로킹!
허수봉 선수가 어려움이 있었는데 드디어 잡아줍니다.
예. 직선 올라갑니다. 베논 스파이크! 이십삼 대 이십. 현대를 상대로 삼 연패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매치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현대 오른쪽 성공입니다. 아직 기회가 한 번 더 남아 있습니다. 허수봉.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한국전력 이 연승을 거둡니다.
자, 결국 삼 대 영 완승으로.
한국전력이 현대캐피탈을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거둡니다. 베논 선수가 이십사 득점, 김정호 선수가 십 득점으로 합작했고요. 하승우 선수가 역대 통산 세트 성공 육천 개를 달성합니다. 한국전력의 시즌 초반보다 정말 훨씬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대캐피탈을 삼 연패 수렁으로 몰아넣습니다. 경기력이 점점 향상되면서 팀의 흐름도 점점 살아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국전력의 상승세를 이끄는 힘, 바로 베논 선수 아닐까요?
네, 첫 득점도 베논 선수가 했습니다. 특히 일 세트에서 레오를 앞에 두, 앞에다 두고요. 공격 성공률이 오십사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하승우 세터의 경기 운영이 안정적이었고요. 두 선수의 호흡이 경기를 거듭할수록 더욱 빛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세트 플레이에서도 그 호흡이 잘 살아났습니다. 배, 덕분에 베논은 이십사 득점, 서브 두 개, 공격 성공률 사십칠 퍼센트를 기록, 해결사 역할을 하면서 팀을 이끌었는데요. 개막전 경기를 제외하면요, 베논은 꾸준히 이십 득점 이상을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대캐피탈은 이 세트 초반에 많이 앞서갔지만 중반에 역전이 되면서 이준엽 세터에서 김영관 세터로 바꿨었거든요.
네.
하지만 경기력 마지막에 아쉽게도 이십 점 이후 특히나 마지막 공격이 신호진 선수가 서재덕 선수한테 걸리면서 치열했던 이 세트를 내주면서 삼 세트까지 현대캐피탈이 졌습니다. 좀 마시, 많이 아쉬웠는데요. 제가 또 하나 아쉬운 거는 황승빈 세터가 아까 경기를 봤을 때 아직도 어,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거든요.
어.
어깨 예.
그렇다면은 복귀가 조금 더 늦어지지 않을까, 그 부분은 좀 아쉬운 게 현대캐피탈이에요.
네, 얼른 복귀해서 또 코트에서 건강하게 볼 수 있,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첨언을 하자면 이 한국전력이 현대캐피탈을 상대로 좀 상대 전적에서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번 경기로 이렇게 안 좋은 기억을 당당하게 떨쳐낸 한국전력입니다. 이어서 남자부 정규리그 순위 함께 살펴보시죠. 삼 연승 케이비손해보험이 선두를 달리고요. 오 연승 중인 대한항공이 뒤를 쫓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캐피탈이 이날 패하면서 삼 연패에 빠지고요. 한국전력이 이날 승리로 이 연승을 만들면서 사 위로 도약합니다. 다음은 십일월 이십일일 남자부 관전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완벽한 흐름으로 육 연승에 도전하는 대한항공과 또 신영철 감독의 삼백 승을 위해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오케이저축은행이 맞붙는데요. 어, 먼저 대한항공의 전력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대한항공의 최근 흐름이 정말 무섭습니다. 경기를 치르, 치를수록 팀 분위기가 더욱더 안정되어 가고 있는데요. 특히 한 선수와 러셀의 콤비 플레이가 완벽하게 가까워지면서 팀 전체의 공격력이 확 살아났습니다. 대한항공은 말 그대로 depth가 좋은 팀이기 때문에 상대팀에 따라 전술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주전과 백업의 경기력 차이가 크지 않다 보니 긴 시즌 동안 흐름이 흔들리지 않은 팀이기도 합니다. 이런 요소들이 잘 맞물리면서 대한항공은 앞으로도 꾸준히 높은 경기력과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네, 사실 이 주전과 백업의 경기력 격차가 크지 않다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한 강점일 것 같은데요.
그렇죠. depth가 강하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요. 특히나 이 어, 군대에서 제대한 임동혁 선수, 임동혁 선수가 들어오면서 외국인 선수가 부진을 했을 때 확실히 그 자리를 메꿔줄 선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 부분도 특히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워낙 이렇게 팀 기세가 좋다 보니 이번에도 좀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대한항공입니다. 이어서 이번 맞대결 상대 오케이저축은행 이야기도 해주시죠.
네, 오케이저축은행에서는 이 라운드 현대캐피탈의 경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네.
그 경기에서 차지환 선수는 오십삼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며 팀 역전의 중심축 역할을 했는데요. 날카로운 서브와 강력한 공격으로 디미트로프 선수에게 쏠린 공격을 잘 메우면서 팀 공격을 이끌었고요. 특히나 대각에서 이 차지환 선수 함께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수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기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선수들이 보여준 집중력과 경기력을 기억하면서 강호 대한항공을 상대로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되고요. 결국 양팀 모두 공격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번 맞대결은 화력 싸움이 승패를 가를 핵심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네, 차지환과 디미트로프의 콤비 그리고 날카로운 공격이 기대가 되는 오케이저축은행인데요. 그렇다면 대한항공과 오케이저축은행의 경기를 에이아이는 어떻게 예측했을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에이아이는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대한항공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승률도 각각 육십오 퍼센트와 삼십오 퍼센트로 대한항공 쪽으로 다소 쏠려있는 모습인데요. 이 부분 한번 이야기 나눠봐야겠습니다. 위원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이번엔 반박하기 좀 어려웠고요.
어,
워낙에 대한항공의 이 상승세가 너무나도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선택 어, 저는 반박하기가 좀 어렵고요. 다만 오케이에서는 이 세트 초반에 항상 세트를 내주고 시작을 하는데요.
네.
만약에 첫 세트를 잡는다면은 뭐 확률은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첫 세트를 오케이저축은행이 잡으면 달라질 수는 있지만 워낙 대한항공의 상승세가 좋기 때문에 에이아이 결과에 반박하기 어렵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자부 경기 관전 포인트 살펴볼 텐데요. 홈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리는 정관장과 또 좋은 흐름을 이어가려는 페퍼저축은행이 맞붙습니다. 흐름이 엇갈린 이 두 팀의 맞대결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류한준 기자는 이 경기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일단 정관장은 백 퍼센트 전력을 구성하지 못하고 시즌에 들어갔는데요. 주전 세터 염혜선 선수랑 아시아 쿼터 선수로 선발한 이파위 선수 둘 다 지금 부상으로 인한 재활 과정 중이기 때문에 코트로 복귀하려면 시간이 아무래도 어느 정도는 더 필요할 것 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젊은 선수들이 많이 코트에 나오는 시간이 늘었는데 이런 젊은 선수들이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지켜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네.
뭐 무엇보다 정관장의 키플레이어라고 키플레이어를 꼽자면 자네테 선수인데, 자네테 선수가 지난 십삼 일 그 아버님께서 돌아가셔서 급하게 이탈리아를 다시 갔, 갔다가 어, 십구 일 이탈리아 시간으로 십구 일에 비행기를 타서 오늘 이제 귀국을 해서 팀에 일단 합류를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내일 있을 페퍼저축은행 경기의 선발 출전 여부는 조금 아직 미지수, 미지수고요. 제가 음, 오후에 고희진 감독하고 전화 통화를 해서 취재를 잠깐 해봤는데 일단 마음 추스리기가 제일 우선이라 내일까지 경기 전에 이제 마지막 연습하는 것까지 지켜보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다.
음.
그렇지만 어쨌든 어, 십구 일에 이태리에서 출발을 정상적으로 했기 때문에 귀국 한국에 도착해서 정상적으로 선수단에 합류한 것까지는 확인했습니다.
네, 자네테 선수가 어, 마음을 정말 잘 추스렸으면 저도 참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즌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페퍼저축은행은 좀 어떤가요?
뭐 상승세죠.
네.
고춧가루를 뿌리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네, 뭐 이제 뭐 거의 일 위권에 추격을 하는 팀인데 음, 이런 기세와 분위기야말로 뭐 팀 창단 후에 지난 시즌까지 하위권에 계속 자리를 했었는데 이거를 깨뜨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흐름을 가져왔고요.
제일 무섭죠. 네.
아무래도 가장 좀 주목해야 될 선수가 지난 바로 앞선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고예림 선수, 그리고 세터 박사랑 선수의 또 성장세를 또 지켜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로 꼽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페퍼저축은행의 키 플레이어는 뭐 복덩이로 자리 잡은 미들블로커 시마무라 선수라고 볼 수 있죠.
네.
시마무라 선수가 정관장의 미들블로커진인 박은진, 정훈 선수를 상대로 또 어떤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지도 관심거리인데, 어, 시마무라 선수가 해왔던 대로 꾸준히 해준다면 음, 페퍼저축은행의 경기를 조금 더 쉽게 풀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음. 네, 고예림 그리고 박사랑 선수의 활약 그리고 시마무라 선수가 정관장의 강점 중 하나인 중앙을 얼마나 잘 공략하느냐 지켜보는 것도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정관장과 페퍼저축은행의 경기를 에이아이는 어떻게 예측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에이아이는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페퍼저축은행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승률은 각각 사십 퍼센트와 육십 퍼센트로 그닥 균형 잡힌 모습은 아니네요. 기자님은 이 승부 예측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에이아이가 최근 경기를 봤을 때 흐름을 정말 잘 좀 녹아 놓은 것 같아요, 예측에. 그러나 어, 이게 또 의외성이 있지 않습니까?
네.
경기에는. 어, 공은 또 배구공은 둥글기 때문에 저는 에이아이 예측을 따라가겠지만 저는 제가 만약에 픽을 한다면 의외성.
음.
오늘 좀 방금 전에 끝난 흥국생명과 지에스 칼텍스 경기도 제가 알기로는 어제 방송에서 에이아이가 <laughs> 승리팀을 지에스로 봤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어, 물론 이게 팬들에게는 또 어떻게 보여질지 모르겠으나 저는 의외성에 좀 더 무게중심을 둔다면 홈팀 정관장이 경기를 좀 장기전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
저 질문이 있는데요.
네.
그 정관장에 그 위파위 선수 있잖아요.
네. 네.
아시아쿼터.
네.
언제 복귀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는 좀 약간 좀 지난 얘기인데 뭐 팀에서는 최소한 사 라운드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조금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다고 봐요.
네. 아, 사 라운드.
예.
어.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는 내년 일월 정도로 이렇게 좀, 좀, 좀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좀 빨리 나올 수 있다고 봤는데 저는 무리수를 그 투입하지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긴 시간인데. 음.
고희진 감독이 봤을 때 급, 급하게 내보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위파위 선수가 언제 돌아올지 지켜보는 것도 이번 시즌 굉장히 어, 재밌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배구공은 둥글기 때문에 이제 홈에서 정관장이 분위기 반전을 노릴 거다라고 기자님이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어서 중계 예고 바로 확인하시죠. 케이비에스엔 스포츠에서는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정관장과 페퍼저축은행의 경기를 이동근 캐스터와 박미희 해설위원의 중계로 대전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페셜 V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남녀부 경기가 끝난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배구와 함께라면 everyday 스페셜 V.